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Shine이에요. 오늘은 잘 보이고 싶은 한 사람이 사랑님을 과연 어떻게 생각할지를 알아보려고 해요. 장점은 강화하고 약점은 보완해서 상대방에게 자신을 어필하시는데 성공하시기를 빌며 영상 시작해 볼게요. 사랑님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신 후 잘 보이고 싶은 한 사람이 사랑님을 호의적으로 바라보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주세요. 그럼 시간 드릴게요. 이제 카드를 선택할 시간인데요. 사랑님들은 카드의 기운이나 에너지를 느끼셔서 하나의 덱을 선택해 주시면 가장 좋지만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눈길이 가는 고양이나 카드 덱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 마치셨으면 리딩 시작할게요. 첫 번째 회색 고양이를 선택해 주신 사랑님들 안녕하세요. 상대방에게 보이는 사랑님의 모습의 첫 번째 카드로는 14번 Temperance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4번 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마지막 카드는 Knight of Wands 카드, 기사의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는 19번 The Sun 카드가 나왔어요. 일단 사랑님은 상대방에게 임팩트가 굉장히 크게 다가온 사람으로 보여요. 사랑님의 카드 3장 중 2장의 카드가 메이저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는 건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강렬하게 눈에 들어왔다고 해석할 수 있고 또는 관심이 있거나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일 수 있어요. 또 긍정적인 카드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랑님을 호의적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커요. 일단 카드의 의미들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절제 카드로 천사가 한 발은 물을 그리고 다른 한 발은 땅을 짚고 있어요. 물은 감성을, 땅은 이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감성과 이성을 잘 조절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손에는 컵을 들고 물을 조절하고 있는데 이 모습 또한 적절한 중간점을 찾기 위한 행위로 중도의 길을 잘 걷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모습을 좋아해요. 하지만 뭐든 50대 50이 항상 맞을 순 없잖아요. 이 천사도 모든 일이나 관계에 중간을 맞추기는 힘들 거예요.
어떤 일은 더 좋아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덜 좋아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중간의 길을 걸어야 하는 천사는 답답하고 자신의 마음을 참고 있을 경우도 분명 있겠죠. 다음 카드는 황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황제는 자신의 자리를 물려받은 금수저가 아니에요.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황제는 자기 홀로 험난한 여정을 거쳐 힘겹게 왕좌에 앉아있는 모습이에요. 따라서 강인하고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황좌에 올랐는데도 눈치를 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옷도 전투복을 갈아입지 않은 모습이잖아요. 이는 언제 생길지 모르는 반란에 대비하고 있는 건데요. 가진 게 많기 때문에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 언제든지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황제는 잠재적인 적들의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다 하지는 못하겠고 자신의 자리를 또 지켜야 하기 때문에 책임감이 강할 수밖에 없겠죠. 또한 황제는 자기 자신만 믿기 때문에 고집이 굉장히 센 사람이에요. 다음 카드로는 기사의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 기사는 청년이기 때문에 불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나무도 불을 상징해요. 불은 열정을 의미하는데 따라서 나무를 든 기사는 열정에 열정을 더한 사람이에요. 열정을 가지고 추진력과 행동력이 좋은 사람을 뜻해요. 마지막 The Sun 카드는 18번 The Moon 카드 뒤에 나오는 카드로 어둠이 지나고 밝게 빛이 나며 긍정적인 상황으로 가게 되는 카드예요. 말에 탄 아이는 순수하고 맑은 아이고요. 하지만 아이가 말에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의 주의가 필요한 카드예요. 그렇다면 카드를 종합해 봤을 때 상대방이 보는 사랑님의 모습은 첫 번째로 균형이 잘 잡힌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신의 일과 여가 시간 등의 균형을 맞춰 활용을 잘하고 건강과 돈, 가족, 친구 등 여러 관계에 화합이나 균형을 잘 맞추는 사람이고 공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첫 번째예요. 하지만 필요할 때는 카리스마 있고 자신의 뜻을 당당히 펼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원하거나 해야 하는 일을 추진하는 데는 추진력이 강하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상대방은 사랑님의 모습이 강렬하고 조금은 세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조언 카드로 The Sun 카드가 나온 듯 보이는데요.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을 할 때는 좀 더 순수하게 다가가 부드럽게 대할 필요가 있어요.
아이의 눈으로 상대방을 바라봐 주신다면 상대방과 더 돈독한 사이가 될 수 있다고 카드는 말해줘요. 그럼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어필해서 두 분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길 바라며 리딩 마칠게요. 감사해요. 다음 흰색 고양이를 선택하신 사랑님들, 안녕하세요. 상대방에게 보이는 사랑님의 첫 번째 카드로는 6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로는 8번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마지막 카드는 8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는 10번 칼 카드가 나왔어요. 리딩 들어가기 전에 제가 흰색 고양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은 뼈 때리거나 좀 마음 아픈 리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의 준비가 되신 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전체 카드를 봤을 때 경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크게 상처를 받았다든지 또는 상대방이 사랑님에게 상처를 받은 경우인데요. 그런 이유로 지금 관계가 멀어졌다든지 끊어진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두 경우 모두 상대방은 현재 사랑님에 대한 생각이나 관심이 많이 줄어들었다든지 아니면 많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 같아요. 일단 카드들의 의미를 먼저 알아보자면 첫 번째 카드로 6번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서 있는 남자는 자신의 물건을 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고 다른 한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어요. 남자는 앉아있는 두 사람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자신의 것을 투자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저울을 든 모습을 보았을 때 그 투자는 이해득실을 잘 분간하며 이루어진 행위인 듯 보여요. 남자가 투자하는 것은 카드 자체가 동전이기 때문에 금전이 될 수도 있고 마음이나 시간 등 서 있는 남자가 가지고 있는 가치 있는 것이 될 거예요. 다음 카드는 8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 나무는 질서정연하게 하늘에서 속도감 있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나무는 사람이나 일, 사건 등을 뜻하기 때문에 일이나 사건, 사람들로 인해서 바쁘다는 의미가 돼요. 하지만 나무가 굵고 크지는 않기 때문에 중요도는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따라서 체계적으로 중요도를 따져가며 일들을 처리해야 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다음 카드는 8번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남자가 8개의 컵을 등지고 길을 떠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남자는 8개의 컵이 아쉬워서 발길을 떼기가 힘들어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카드는 아쉬움이나 미련을 의미하기도 하고 떠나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주는 카드예요. 마지막 조언 카드로는 10번 칼카드가 나왔네요. 남자가 10개의 칼을 맞고 죽어 있어요. 죽음은 끝을 의미해요. 하지만 뒤에는 태양이 뜨려는 듯 햇볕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태양이 뜨고 새로운 시작이 있더라도 지금은 큰 아픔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예요. 카드를 종합해보자면 가장 먼저 상대방이 사랑님을 떠올렸을 때 사랑님은 실리적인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할 것 같아요. 선택이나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해득실을 잘 생각하는 똑똑한 사람이라고요. 투자를 할 때 자신이 손해볼 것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투자를 하지 않을 사람이고, 마음을 준다고 해도 자신을 힘들고 아프게 한다면 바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또 상대방은 사랑님이 여러 가지 일이나 관계 등을 중요도에 맞게 잘 다룬다고 생각해요. 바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사랑님이 그 일 처리들을 잘 한다고 볼 수 있고, 인간관계를 맺는데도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관리를 잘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 마음이 여린 사람이라 때때로 인내를 한다든지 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도 생각해요. 8번 컵카드는 이동을 의미하고 10번 칼카드는 끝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랑님과 상대방의 관계가 좀 멀어졌다고 느꼈는데요. 조언카드의 가장 큰 키워드는 끝이 나고 새로운 시작을 하라는 의미가 돼요. 여기서 끝이 났을 때는 10개의 칼을 맞았기 때문에 두 분 중 한 분의 아픔이 컸을 것으로 추측이 되어서 두 분의 관계가 다시 가까워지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든지 그렇지 않다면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관계 회복을 원하신다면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흰색 고양이 리딩 마칠게요. 갈색깔 고양이를 선택하신 사랑님들 반가워요.
상대방에게 보이는 사랑님의 모습의 첫 번째 카드로는 9번 칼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2번 The Hanged Man, 순교자 카드가 나왔네요. 마지막 카드는 Knight of Cups 카드, 기사의 컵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는 Knight of Pentacles, 기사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전체적인 카드를 봤을 때 상대방은 사랑님을 가까운 사람 또는 가깝게 지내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사랑님이 아는 게 많고 지혜롭고 똑똑해서 자신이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일단 카드의 의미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9번 칼카드로 남자가 침대에 앉아 생각을 하는 건지 괴로워하는 건지 고개를 숙이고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있어요. 그 위로는 9개의 칼이 걸려 있어요. 칼은 생각이나 고민, 걱정 또는 머리로 하는 활동들이기 때문에 공부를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따라서 남자는 고민을 하던지 고민이나 여러 가지 생각으로 인한 걱정을 한다고 볼 수도 있고 머리를 싸매고 공부를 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공부를 할 때는 정말 잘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되고 만약 고민이나 걱정을 한다면 칼은 위협적이지만 남자를 관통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생각만큼 그렇게 큰 걱정이나 고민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해요. 따라서 너무 생각이 많아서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을 거라는 말도 되죠. 다음으로는 The Hanged Man, 순교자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남자는 하나님 또는 베드로를 상징하기도 해요. 처형을 당한 순간에 처한 남자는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는 모습인데요. 따라서 이 남자는 신념이 강하고 의지도 강해요. 머리의 후광은 이 남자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상징해요. 하지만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도 자신의 신념을 저버리지 않는다는 것은 고집도 강하다는 말이 되겠죠. 다음 Knight of Cups, 기사의 컵 카드는 기사가 컵을 전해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컵은 감정을 상징하기도 해서 고백이나 청혼을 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는 기사가 좋은 제안이나 기회를 준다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기사가 물을 건너고 있기 때문에 이동수를 의미하기도 해요.
다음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는 Knight of Pentacles, 동전을 든 기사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기사는 동전을 들고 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 동전은 금전을 의미하기도 하고 기회나 좋은 제안 등을 뜻해요. 하지만 말의 네 발이 바닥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정체기를 나타내거나 기회를 얻기 위한 기다림을 가져야 한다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종합적으로 상대방이 사랑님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예상해 보자면 제일 첫 번째로는 상대방은 사랑님이 사색을 좋아하거나 생각이 많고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사랑님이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보는 한편 생각이 너무 많아서 걱정도 많겠다고 느낄 수 있어요. 또 사랑님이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신념을 잘 지켜내는 사람이라고 보고 의지도 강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사랑님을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랑님에게 배울 점이 많아서 가까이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어필하기 위해서는 사랑님의 용기가 필요한 듯 보여요. 상대방을 머릿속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데이트 제안을 한다든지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등 생각과 기다림보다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요. 그럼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되길 기도하면서 리딩 마칠게요. 감사해요. 점박이 고양이를 선택하신 사랑님들 반갑습니다. 상대방이 보는 사랑님의 모습의 첫 번째 카드로는 3번 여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로는 20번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어요. 마지막 카드로는 5번 교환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는 1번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전체적인 카드를 봤을 때 상대방에게 사랑님은 정말 중요한 사람 또는 임팩트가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보여요. 상대방이 이성이라면 사랑님의 성적 매력에 푹 빠져있을 수도 있고, 사랑님을 사리 분별도 잘하고 똑부러지지만 또 이타적인 사람이며 배울 점도 많다고 느낄 것으로 보여요. 그럼 일단 카드들의 의미를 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상대방이 보는 사랑님의 모습을 보면 3번 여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여황제는 풍요의 끝 카드예요. 전체 78장의 타로 카드들 중에서 가장 풍요로운 카드인데요. 여왕의 옷에 있는 석류는 풍요를 상징하는 과일이고 의자며 왕관이며 하고 있는 모든 게 비싸 보이잖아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곡물 또한 풍요를 상징해요. 이 여황제는 뱃속에 아이를 품고 있는 어머니이기 때문에 모성애가 강해요. 또 자신의 사람에게는 뭐든지 다 내어줄 수 있는 의리 있는 여자이기도 하고요. 다음 카드는 20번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는데요. 카드 속 대천사 가브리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서 나팔을 불고 있는 모습이에요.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이 정확하게 판가름 나는 순간이기 때문에 결과가 확실하게 나오는 카드이죠. 천사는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신의 뜻으로 심판을 하고 그 결과는 사람의 힘으로 번복하기가 힘들어요. 가운데 아이가 한 명 있기 때문에 새 생명의 탄생을 의미하기도 해요. 마지막 카드는 교황 카드가 나왔네요. 교황은 신과 인간의 중개자로 자신의 이득을 따지지 않고 인간들에게 신의 가르침을 주는 사람이에요. 지혜롭고 인자한 사람이에요. 교황의 모습이 뒤돌아 있는 두 사람에게 주례를 서주는 모습과 비슷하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의미도 있는 카드예요. 마지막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 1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하늘에서 큰 손이 내려와서 동전을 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가치가 큰 금동전이 크기까지 하니 이 카드는 큰 금전적인 기회나 또는 큰 도움 등을 의미해요. 하지만 손이 금동전을 꽉 쥐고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동전은 준비되어 꽉 붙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질 수 있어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상대방은 사랑님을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단 세 장의 카드 모두가 메이저 카드예요. 그것도 에너지가 강한 카드들이기 때문에 사랑님은 상대방에게 중요한 사람이나 대단한 사람 또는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상대방이 이성이라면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성적인 어필을 받고 있고 더 나아가서 결혼을 하고 싶다든지 두 분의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사랑님의 겉모습은 섹시하고 귀티난다 라고 생각하시고 사랑님의 행동은 확실하고 판단력은 정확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딱 부러진 데다가 이타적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해주던가 좋은 가르침을 주는 지혜롭고 인자한 사람이라고도 보고 있어요. 이미 상대방은 사랑님에게 마음을 빼앗겨 버렸지만 상대방에게 더 어필을 하고 싶다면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요. 그 사람이 어려울 때 도움을 준다든지 조언을 해주고 기회를 노리기보다는 만들어가는 자세가 필요해요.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해도 상대방은 사랑님을 100점 만점에 1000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최고의 사랑, 친구, 파트너, 가족 등이 되길 빌면서 리딩 마칠게요. 감사해요. 마지막 검정 색깔 고양이를 선택하신 사랑님들 반가워요. 상대방에게 보이는 사랑님의 모습에 첫 번째 카드로는 2번 칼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번 칼카드가 나왔어요. 마지막 세 번째 카드는 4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조언 카드로는 5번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일단 상대방하고 사랑님은 알아가는 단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되고요. 또는 알고 계신 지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사랑님을 지내온 날들에 비해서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상대방의 신경이 다른 데에 쓰여 있을 듯 보여요. 하지만 상대방은 사랑님을 호의적으로 보고 있는 듯 보여요. 가정교육도 잘 받고 진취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카드의 의미부터 파악해 볼게요. 상대방이 보는 사랑님의 첫 번째 카드로는 2번 칼카드가 나왔어요. 여자는 두 개의 칼을 들고 눈은 가린 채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칼은 생각이나 고민 등 머리로 하는 활동 등을 의미하고 칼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중에 고민을 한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기 때문에 정적인 느낌이 크고 행동하지 않고 생각만 하는 수동적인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여자가 칼을 내려놓고 눈을 푸른다면 고민의 해답을 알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음 카드로는 1번 칼카드가 나왔어요. 하늘에서 구름이 내려와 왕관을 쓰고 있는 큰 칼을 쥐고 있어요. 1이라는 숫자는 시작을 의미하고 칼은 바람을 의미하는데 바람은 가볍기 때문에 금방 스쳐 지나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칼을 야무지게 쥐고 있는 모습은 진취적인 모습을 나타내요.
따라서 하늘에서 승리를 나타내는 왕관을 씌운 칼을 내려주는데 그 좋은 기회를 진취적으로 잡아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카드로는 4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 두 사람이 결혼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뒤쪽에는 결혼을 축하해주기 위해 사람들이 온 모습이에요. 그림 그대로 이 카드는 결혼이나 가족 또는 축하받을 일이나 안정적인 일이나 관계 등을 의미해요. 마지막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기 위한 조언 카드로는 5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눈 오는 밤에 한 커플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두 사람은 행색이 빈곤해 보이고요. 따라서 이 카드는 같이 있어도 외로운 마음이나 또는 물질적인 부족함이나 빈곤을 나타내요. 하지만 옆에 성당이 있기 때문에 따뜻한 안식처가 있는데도 두 사람은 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죠. 그렇다면 종합적으로 상대방이 사랑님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예상해보자면 첫 번째로 사랑님이 신중한 사람이라고 제일 먼저 생각할 거예요. 결정을 내리는데 신중하게 고민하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성향이다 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사랑님이 얻게 된 기회나 정해진 결정은 진취적으로 발전시키는 행동력 있는 사람이라고도 생각해요. 사랑님을 운이 좋거나 긍정적인 사람이라고도 생각할 듯 보이고요. 가정교육을 잘 받고 자라서 행복하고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릴 듯 보이는데요. 반대로 상대방의 마음은 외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마음적으로 외롭거나 또는 금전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따라서 사랑님이 상대방에게 어필하고 싶으시다면 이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노력이 필요한 듯 보여요. 따뜻한 말을 건넨다든지 할 수 있는 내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 이 사람에게 큰 힘이 될 듯 보여요. 아까 이 사람의 신경이 다른 데에 가 있을지 모르겠다고 했잖아요. 상대방은 심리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 따뜻하게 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리딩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